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274쪽 고린도전서 9장 23절로 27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3절로 27절 우리 교독하시고 27절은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clears throat> 광야 40년간의 이스라엘 민족은 정말 모든 것이 부족하고 없는 상황 속에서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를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지켜주셨고, 성경에 의하면 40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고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해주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그토록 인도하시고 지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분입니까? 바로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불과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도 이런 은혜를 하루도 빠짐없이 베풀어 주셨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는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낳아주시기 위하여 해산의 고통보다도 더 큰 고통을 치르시고 우리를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의 자녀로 낳아주신 겁니다. 그렇게 귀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고통 속에 계속 버려둘 리가 없습니다. 단 한순간도 우리를 모른 척 하실 수 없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더 큰 능력으로 더 큰 은혜로 앞으로 채워주실 것이고 앞으로 더 가까이 계시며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걱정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란 의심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모른 척 하실 것이라는 의문을 버려야 합니다. 믿고 맡겨야 합니다.
이 모든 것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고 하나님의 약속을 더 확실히 붙잡아야 합니다. 그게 바로 믿음으로 사는 거죠. 여러분, 믿음을 버리고 믿음을 잃는다는 것은 모든 것을 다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스스로 모든 좋은 것에서 끊어버리는 것이고 자기 인생을 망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믿음 안에 모든 좋은 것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에게 구원도 주시고 영생도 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열심히 봉사하는 것 중요합니다. 열심히 전도하는 것 정말 중요하죠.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것, 그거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는 것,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것, 주의 이름으로 권능 행하는 것, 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러나 그것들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겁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는 사람에게 주님 뭐라 하신다고 그럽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주님께 버림받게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승리 비결은 딱 하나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능력 있는 신앙이 아니고 열심히 하는 신앙도 아니고 칭찬 듣고 인정받는 신앙도 아니고 많은 일을 행하는 신앙도 아니고 신령한 신앙도 아닙니다. 끝까지 지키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신앙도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요. 바울, 그가 얼마나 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합니까? 많은 교회들을 세웠고 많은 사람들을 전도하여 열매를 많이 맺었어요. 능력은 얼마나 많이 행합니까? 죽은 자도 살리고요. 심지어 성경은 그가 이런 능력을 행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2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또 그는 신비한 체험도 많이 한 사람이죠. 그는 직접 이렇게 밝힙니다. 고린도서 12장 1절에 보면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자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기 자신도 믿을 수 없는 신비한 경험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그 모든 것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은 전도를 하고 수많은 교회를 세우고 능력을 행하고 신비한 체험을 한 것보다도 그가 더 귀히 여긴 것은 바로 이거죠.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끝까지 믿음을 지킨 것, 이것을 그는 가장 자랑하고 있고 가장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반드시 해내야 할 과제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켜낼 수 있습니까? 바울의 신앙이 바로 승리하는 신앙의 본보기가 되기 때문에 우리도 바울처럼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이 바울이 버림받지 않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 알려주죠. 자, 먼저 23절 보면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그는 복음을 위해서 모든 것을 행하였다는 겁니다. 그가 행한 것이 뭡니까? 그 앞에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죠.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그는 복음 전하는 일을 부득불 할 일로 여겼습니다. 사실 바울은요, 다른 제자들처럼 자발적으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사도가 된 게 아니죠. 어떻게 보면 주님의 강권적인 만남을 통하여 그는 억지로 회심하게 된 것 같아요. 성경에 보면 주님께 직접 사도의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로, 하지 않으면 자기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는 위기의식으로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야말로 강력한 사명감으로 복음을 전했고 믿음의 길을 달려갔던 겁니다. 강력한 사명감, 이게 중요합니다. 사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지 않으면 우리에게 큰 화가 미치죠. 왜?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게 되기 때문이죠. 요한복음 3장 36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자, 사명의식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 하나님이 나를 돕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런 의식입니다. 이게 결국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해주셨다. 앞으로 하나님이 다 해주실 것이다. 이런 의식이 바로 사명의식입니다. 나를 자녀로 낳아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나에게 귀한 직분을 맡겨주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너라 하여금 세상에 보내시고 살게 하신 것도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 것도 하나님, 끝까지 나를 책임져 주실 분도 하나님이 해 주신다. 이런 의식을 사는 의식이 바로 사명의식이죠. 이런 사명의식으로 사는 사람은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자기 싫다고 믿음을 떠나지 않습니다. 아니, 떠날 수가 없어요. 왜? 믿음 생활하는 것 자체가 내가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게 하셨기 때문이죠. 이 사명의식은 내 모든 일, 내 가진 모든 것, 모든 범사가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이걸 인정하는 겁니다.
내 생명의 주인도 하나님, 내 인생의 걸음을 정하시고 이끌어가시는 분도 하나님, 내가 믿음 생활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 결국 내 생명을 걷어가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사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 맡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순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이런 사명의식이 필요한 때입니다. 사명의식이 결여된 사람은요, 자기가 싫으면 하나님 떠납니다. 마음에 내키지 않으면 믿음 생활 중단합니다. 바울은 내게 화가 미칠 것이라는 분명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맡은 일을 감당하였고 승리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 다음에 24절 보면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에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바울은 다름질하는 자처럼 신앙의 길을 달려갔다는 거예요. 상을 받을 수 있을 만큼 달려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상이라는 것은 모두가 받는 게 아니잖아요. 다름질하는 자들 중에서도 가장 빨리 잘 달리는 사람만 받는 겁니다. 바울은 구원만 받기 위해 신앙생활한 게 아닙니다. 그는 상을 받기 위해서 했습니다. 상을 받는 자가 되려면 가장 열심히 달려야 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달려야 합니다. 구원은 믿기만 하면 모든 사람이 받지만 하나님의 상은 가장 잘한 사람만 받는 겁니다. 바울의 신앙은 달려가는 신앙, 그것도 누구보다도 가장 열심히 가장 잘 달려간 신앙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달려갔습니까? 빌립보 3장에 말씀하죠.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는 앞만 보고 달려갔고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았습니다. 뒤를 돌아보지 않았고 분명한 목표 표대만을 바라보고 달려갔습니다. 그 표대가 뭡니까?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입니다. 세상의 상, 사람들이 주는 상을 바라보고 달려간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는 세상에서는 핍박받고 방해받았어요. 그러나 그런 것에 굴복하지 않고 그는 하나님의 상을 바라보았기에 인내하며 달려갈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의 목표도 하나님이 주시는 상이어야 합니다. 세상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사람들로부터의 인정이 아니라 하늘의 상을 받는 것, 이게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당하더라도 세상으로부터는 비난을 듣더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을 위해 달려가야 합니다. 주님 말씀하셨듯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세상에서는 손해를 본다 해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그런 사람에게 오히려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복의 근원 하나님은 더 많이 주신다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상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손해보지 않게 해주십니다. 오히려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죠. 시편 34편 9절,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그 다음에 25절 보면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바울은요, 열심히 달려갔지만 절제하며 달려갔다는 거예요. 절제. 이기려면 열심히 달려야 하지만 절제도 필요합니다. 왜? 믿음의 경주는 단거리가 아니잖아요. 장거리요, 마라톤과 같은 경기입니다. 마라톤 경기는 초반에 빨리 달리면 완주하지 못합니다. 42.195km, 100m 경주하듯이 달려가면 1km도 못 가 쓰러지고 맙니다. 멀리 보고 달리고 싶은 마음을 절제하면서 <clears throat> 가야 합니다. 그래서 어느 지점에서 치고 나가야 할지를 결정하는 것이 마라톤 선수들의 고민이에요. 이 마라톤 코스마다 전부 다르잖아요. 오르막길, 내리막길이 다 다르기 때문에 미리 사전 답사해서 아, 내가 어느 지점부터 빨리 달려나가면 완주할 수 있는가, 이걸 잘 계산해야 합니다. 너무 빨리 치고 나가도 실패하는 것이고 너무 늦게 치고 나가면 다른 선수에게 뒤지고 말죠. 신앙생활은 마라톤 경주와 같습니다. 평생 동안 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다가 빨리 지치면 안 돼요. 그리고 신앙생활을 나태하게 하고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대 그리스도의 운동 경기자들은 통상 10개월 정도의 고된 훈련을 받았고 그 기간에는 음식, 오락, 심지어 수면 시간까지도 절제했다고 합니다. 우리 육신이 요구하는 것이 뭡니까? 좀 더 놀자, 좀 더 자자, 좀 더 쉬자잖아요. 여러분, 이걸 절제하지 못하면 우리 신앙은 나태해지고 안일에 빠지기 쉽습니다. 신앙의 나태함과 안일은 자칫 시험에 빠지게 하고 하나님을 소홀히 하게 만듭니다. 육체적인 욕구를 절제하지 못하면 신앙생활 제대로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오늘 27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그는 세속적이고도 육체적인 욕구를 자기 자신의 몸을 치는 것처럼 제어했다는 겁니다. 몸을 치는 것처럼 힘든 일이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하여 안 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나는 원하지만 주님이 원하지 않으면 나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원하지 않지만 주님이 원하신다면 나는 해야 합니다. 그런 절제가 없이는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 승리자가 될 수 없는 거죠.
인생에 성공하기를 갈망하는 한 남자가 꿈을 꾸었습니다. 현란한 색깔의 보자기를 쓴 낯선 형체가 늘 자기를 쫓아다녔습니다. 그가 돈을 많이 벌자 그 낯선 형체가 몽땅 가져가 버립니다. 또 그가 명예와 권력을 얻었더니 어느새 그 형체가 나타나 다 빼앗아가 버립니다. 어느 때는 배가 고파서 음식을 먹으려 하는데 그 형체가 나타나 음식을 다 먹어버리고, 피곤해 못 이겨 잠을 청하려 하면 그 형체가 마음을 산란시켜 온갖 공포스러운 생각을 넣어 잠을 못 자게 합니다. 어떤 기회의 문 앞에 서 있을 때 그 형체가 나타나 그 문을 부숴버리고 말았습니다. 급기야 결혼식장에서 신부와 손을 잡고 결혼 서약을 하려고 하는데 이 형체가 나타나 이 결혼은 성립될 수 없다고 소리를 쳤습니다. 너무 화가 난 이 남자는 그 형체에게 고함을 칩니다. 넌 대체 누구냐? 정체를 밝혀라. 그가 보자기를 벗는 순간 이 남자는 너무 놀랐어요. 그 형체의 얼굴은 바로 자기 자신의 얼굴이었던 겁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적은 육신적인 나 자신입니다. 그러므로 절제가 필요하지요. 육신적인 욕심, 태만에 대한 절제가 있어야 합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말이 있죠. 신앙생활이야말로 끝날 때까지 지켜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신앙의 승리자가 인생의 승리자요, 영원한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분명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분명한 목표를 향하여 열심히 달려갑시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절제하며 끝까지 달려가 모두가 신앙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과제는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것임을, 그래야 진정한 신앙의 승리자가 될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하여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리고 절제하며 열심히 달려가는 저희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빛교회 모든 성도들은 모두가 신앙의 승리자가 되고 인생의 성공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